아니, 유튜브 찍고 있어. <laughs>
환주TV 집에 왔습니다. 야, 씨, 얼굴.
강아지입니다.
환주TV가 키우는 강아지 히우.
환주TV라는
나 환주야 이거. 이 손 나야.
이 손은 저고요.
나 많이 구독해주라. 천둥이들 많이 구독해줘.
오, 이빨 진짜 뾰족하다. 어쨌든 히우라는 강아지인데 환주TV 라는 얘가 강아지를 키워요. 이것은 토마스고요. 에세 토마스. 여기 환주TV 얼굴 공개해줄까요?
하지마. 싫어잉. 자, 나 때린 척.
진짜로 너 때리면.
아니. 모자이크로. 나 모자이크야. 내 다리도 모자이크 해줘.
환주TV <laughs> 얼굴 안 보였어.
자목해.
그리고 이상한 게 환주TV는 무조건 얼굴을 보여주지 말라는 거야. 보여줄까요?
나 아니야.
오.
이유는 행복했습니다.
히우? 히우?
히우.
우리 집에 자전거 못 타는데 환희 집에서 자전거 있으니까 부럽다.
찍었냐? 내 얼굴?
안 찍었어요.
내 몸 나왔나요?
몸만 나왔어요. 옷을 봤어요.
이제 그만 찍어라. 뭘 이렇게 길게. 야,
<laughs> 토마스만 찍. 맘마냐?
이후의 일상.
쟁가해.
끊어.